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노년의 육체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나이가 들어도 운동만 열심히 하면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거야. 맞습니다. 운동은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모든 운동이 나이에 상관없이 다 좋은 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제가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정말 놀란 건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특히 50대 이후 분들에게서 이런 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들은 모두 제가 직접 진료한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예요. 이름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으로 말씀드릴게요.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62세 박정혜 어르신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모범적인 분이세요. 평생 공무원으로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은퇴 후에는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운동이 장수의 비결이다라는 신념을 갖고 계셔서 매일 아침 6시면 어김없이 일어나서 아파트 15층을 계단으로 오르내리는 운동을 시작하셨거든요. 처음 몇 달 동안은 정말 효과가 좋았어요. 체중은 5kg 정도 줄었고 혈당 수치도 안정되고 무엇보다 내가 아직 젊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기셨다고 해요. 주변 사람들도 정희 씨, 요즘 정말 젊어 보여 하면서 칭찬해 주시니까 더욱 열심히 하게 되셨죠. 그런데 1년쯤 지나면서부터 이상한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에서 뚝뚝 하는 소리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운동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소리가 더 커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뻣뻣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2년째 접어들면서는 계단을 내려올 때마다 무릎에 예리한 통증이 찾아왔어요. 그래도 참고 견뎌야 건강해진다는 생각으로 계속 운동을 하셨어요. 하지만 3년째 어느 날 아침 계단을 내려오다가 갑자기 무릎에 극심한 통증과 함께 툭 하고 무릎이 빠지는 느낌이 든 거예요. 그대로 계단에 주저앉으셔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가족들이 부축해서 응급실로 모셔왔는데 엑스레이와 MRI 검사 결과는 참담했어요. 무릎 연골이 거의 다 닳아 없어져서 뼈끼리 부딪히는 퇴행성 관절염 3기로 진행된 상태였거든요. 그때 그 어르신이 제 손을 잡고 하신 말씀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아요. 선생님, 저는 정말 건강해지려고 한 건데 왜 오히려 무릎을 이렇게 망친 거죠? 손주들과 함께 여행 다니는 게 꿈이었는데 이제 그것도 물 건너간 건가요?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속초에 사시는 59세 김영자 씨 이야기도 잊을 수 없어요. 이분은 갱년기를 겪으면서 몸의 변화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어요. 특히 뱃살이 늘어나는 게 정말 고민이셨거든요. 젊었을 때는 조금만 관리해도 금세 빠졌던 살이 갱년기 이후로는 도저히 빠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뱃살 빼는 최고의 운동이라고 검색해보니까 윗몸 일으키기가 나오더라고요. 이거다 싶어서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윗몸 일으키기를 200회씩 하시기 시작했어요. 2개월 정도 지나니까 복부에 조금씩 근육이 생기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 하면서 더욱 열심히 하셨죠. 아침, 저녁으로 하루 400개씩 하시는 날도 있었어요. 그런데 3개월쯤 지나면서부터 허리가 뻐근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운동 효과가 나타나는 거겠지 하고 생각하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허리 통증이 심해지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를 펴기가 힘들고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도 허리가 뻣뻣해서 바로 펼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갑자기 허리에 전기가 오듯 찌릿한 통증이 왔어요. 그 순간 다리까지 저린 느낌이 들면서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급히 병원에 오셔서 MRI를 찍어보니 허리 4-5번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있었어요. 김 씨가 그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선생님, TV에서도 인터넷에서도 윗몸 일으키기가 뱃살 빼는데 최고라고 했는데 이게 허리 디스크를 만든다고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어요. 젊어 보이려고 시작한 운동이 저를 이렇게 늙어 보이게 만들 줄 몰랐어요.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67세 이순남 씨는 또 다른 케이스예요. 이분은 평생 살림만 하시느라 자신을 위한 시간을 거의 못 가지셨어요. 그러다가 남편이 은퇴하고 나서 이제 나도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자 하시면서 헬스장 등록을 하셨어요. 헬스장에 처음 가시니까 트레이너가 어르신, 나이가 드시면 근력 운동이 정말 중요해요. 특히 어깨 근육이 약해지면 일상생활이 힘들어져요라고 하면서 덤벨 운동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10kg 덤벨로 어깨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정말 무거워서 5개도 힘들었는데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점점 늘려갈 수 있게 되었어요. 아, 내가 아직도 이런 무거운 걸 들 수 있구나 하는 성취감이 정말 크셨다고 해요. 주변 사람들도 순남씨 정말 대단하다. 젊은 사람도 10kg 덤벨 쉽게 못 드는데 라고 칭찬해 주시니까 더욱 열심히 하게 되셨어요. 그런데 6개월쯤 지나면서부터 어깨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머리 감을 때 팔을 위로 올리기가 힘들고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낼 때도 어깨에 찌릿한 통증이 오는 거예요. 나이가 드니까 어깨도 좀 뻣뻣해지나 보다 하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통증은 점점 심해졌어요. 밤에 잘 때도 아픈 쪽으로 눕기가 힘들고 옷을 입고 벗을 때도 불편했어요. 결국 참다 못해 병원에 오셨는데 MRI 검사 결과 회전근개 파열이었어요. 어깨를 감싸고 있는 힘줄이 찢어진 거였어요. 선생님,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제 어깨를 망가뜨린 건가요? 이제 손주 안아주는 것도 힘들어질까봐 걱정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뭔지 보이시나요? 모두 정말 선량한 의도로 건강해지려는 마음으로 열심히 운동하셨어요. 하지만 한 가지 놓친 게 있어요. 바로 50대 이후 우리 몸의 변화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50대가 넘으면서 우리 몸은 정말 많이 달라져요. 먼저 근육량이 해마다 약 2%씩 줄어들어요. 그리고 뼈 밀도도 떨어지고 관절의 윤활액도 줄어들어요. 인대와 힘줄의 탄력성도 떨어지고 회복 속도도 현저히 느려져요. 더 중요한 건 호르몬의 변화예요. 특히 여성의 경우 갱년기 이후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뼈와 관절에 미치는 영향이 커요. 남성도 테스토스테론이 서서히 줄어들면서 근육과 뼈의 밀도가 약해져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무시하고 20대, 30대 때 하던 운동을 그대로 하려고 해요. 마치 20년 된 자동차를 새 차처럼 몰려고 하는 것과 같아요. 물론 관리를 잘하면 20년 된 차도 잘 달릴 수 있어요. 하지만 새 차처럼 무리하게 몰면 고장날 수밖에 없잖아요. 앞서 박정희 어르신 사례에서 보셨듯이 계단 오르기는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계단 오르기는 돈도 안 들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세요. 맞아요. 심폐 기능도 좋아지고 칼로리도 많이 소모되죠. 하지만 여기 숨겨진 함정들이 있어요. 먼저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을 아세요? 체중의 3-4배예요. 70kg인 분이라면 210-280kg의 압력이 무릎에 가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려올 때는 더 심해요. 체중의 5-7배, 즉 350-490kg의 압력이 무릎에 실려요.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우리 무릎 관절에는 연골이라는 게 있어요. 이 연골은 뼈와 뼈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건데 한번 닳으면 재생이 거의 불가능해요. 마치 자동차 타이어나 신발 밑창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닳으면 새 걸로 갈아야 하는데 우리 몸의 연골은 갈 수가 없거든요. 특히 15층씩 매일 오르내리게 되면 무릎 연골에 가해지는 누적 손상이 엄청나요. 하루에 15층을 오르내린다면 계단수로 약 300-400개 정도 되겠죠. 한 계단당 2-3번씩 무릎이 굽혔다 펴졌다 하니까 하루에 600-1200번 정도 무릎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지는 거예요. 젊을 때는 연골이 두껍고 탄력이 좋아서 이런 충격을 잘 흡수해요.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연골이 이미 얇아져 있고 수분도 적어져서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같은 운동을 해도 손상이 훨씬 빨리 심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완전히 포기하라는 게 아니에요. 방법을 바꾸면 돼요. 첫째, 엘리베이터를 주로 사용하시되 정계단을 이용하시려면 3-5층 정도만 천천히 올라가세요. 둘째, 내려갈 때는 가급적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관절에 더 큰 충격을 주거든요. 셋째, 계단을 오를 때는 난간을 잡고 천천히 올라가세요. 난간을 잡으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을 20-30% 정도 줄일 수 있어요. 넷째, 발 전체가 계단에 닿도록 하세요. 발끝만 걸치고 올라가면 발목과 무릎에 더 큰 부담이 가요. 평지 걷기를 추천해요. 평지에서 빠르게 걷기만 해도 계단 오르기만큼이나 좋은 심폐운동이 돼요. 특히 언덕이나 경사진 길을 이용하시면 더욱 좋아요. 계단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경사라서 관절에 주는 충격이 적거든요. 김영자 씨 사례에서 보셨듯이 윗몸 일으키기는 정말 위험한 운동이에요. 복부 근육 강화에 최고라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허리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어요. 윗몸 일으키기가 왜 위험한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윗몸을 일으킬 때 허리는 C자 형태로 심하게 구부러져요. 이때 척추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디스크는 마치 젤리 도넛 같은 구조인데 앞쪽이 눌리면 뒤쪽으로 밀려나가려고 해요. 한 연구에 따르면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이 340kg에 달한다고 해요. 이게 얼마나 큰 압력인지 아세요? 성인 남성 4-5명을 허리 위에 올려놓는 것과 같은 압력이에요. 상상만 해도 아프죠? 젊을 때는 디스크의 탄력성이 좋아서 이런 압력을 잘 견뎌요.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디스크 안의 수분이 줄어들면서 딱딱해지고 디스크를 감싸는 섬유륜도 약해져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허리를 구부리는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 약해진 섬유륜이 찢어지면서 안에 있던 젤 같은 물질이 터져나와 신경을 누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허리 디스크예요. 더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뱃살을 빼려면 개수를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루에 100개, 200개씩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건 정말 위험해요. 한 번에 가해지는 충격도 크지만 반복되는 누적 손상이 더 무서워요. 그럼 복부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는 운동들이 많이 있어요. 첫 번째로 플랭크를 추천해요. 팔꿈치와 발끝으로 몸을 지탱하면서 몸 전체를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운동이에요. 처음에는 20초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세요. 이 운동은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도 복부 깊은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데드버그 운동이에요. 등을 대고 편안히 누워서 무릎을 90도로 들어올리고 양팔은 하늘을 향해 쭉 뻗어요. 그 상태에서 오른팔과 왼발을 동시에 천천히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렸다가 원위치로 돌아오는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배에 힘을 꽉 줘야 해요. 허리와 바닥 사이에 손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만 유지하세요. 이 운동은 척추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복부 깊은 근육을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세 번째는 브릿지 운동이에요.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들어올리는 운동인데 복부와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어요. 이것도 허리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아요. 이순남 씨 사례처럼 근력 운동을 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무거운 아령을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근력 운동은 정말 중요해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해마다 줄어들기 때문에 근력 운동이 필수예요. 하지만 무게가 문제예요. 많은 분들이 무거워야 효과가 있다, 땀을 뻘뻘 흘려야 운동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세요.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50대 이후 어깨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아세요? 어깨를 감싸고 있는 회전근개라는 힘줄들이 약해져요. 이 힘줄들은 어깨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팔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정말 중요한 구조물이에요. 젊을 때는 이 힘줄들이 튼튼해서 무거운 걸 들어도 잘 견뎌요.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힘줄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액 공급도 줄어들어서 쉽게 손상돼요. 특히 무거운 아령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거나 옆으로 벌리는 동작을 반복하면 회전근개에 과도한 스트레스가 가해져요.
회전근개가 손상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약간의 불편함 정도예요. 어깨가 좀 뻣뻣하네, 팔을 올리기가 좀 힘드네 정도로 시작해요. 그런데 계속 방치하면 힘줄이 부분적으로 찢어지고 심한 경우 완전히 끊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수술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 그럼 근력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가벼운 무게로 많은 반복이에요. 2-3kg 정도의 가벼운 아령이나 심지어 500ml 물병으로도 충분해요. 이렇게 가벼운 걸로 운동이 될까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이게 더 효과적이에요. 가벼운 무게로 15-20회씩 3세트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 중요한 건 정확한 자세예요. 어깨 운동을 할 때는 어깨 날개를 뒤로 살짝 당기고 가슴을 펴고 해야 해요. 그리고 팔을 올릴 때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탄력 밴드를 이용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탄력 밴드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어요. 특히 어깨 운동에는 아령보다 탄력 밴드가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달리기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이다라고 많이들 생각하세요. 맞아요. 젊을 때는 그래요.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달리기, 특히 무리한 달리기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달리기를 할 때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발이 땅에 닿을 때마다 체중이 3-5배에 달하는 충격이 발목, 무릎, 고관절, 허리까지 전달돼요. 70kg인 분이라면 한 발자국마다 210-350kg의 충격이 관절에 가해지는 거예요. 젊을 때는 근육과 인대의 탄력성이 좋아서 이런 충격을 잘 흡수해요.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근육량도 줄어들고 뼈밀도도 떨어지고 인대의 탄력성도 줄어들어서 같은 충격이라도 관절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커요. 특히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같은 딱딱한 바닥에서 달리면 더욱 위험해요. 딱딱한 바닥은 충격을 전혀 흡수해주지 않아서 모든 충격이 그대로 관절에 전달되거든요. 또 다른 문제는 많은 분들이 더 빠르게, 더 멀리 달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건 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줘요. 그렇다면 달리기를 대체할 안전한 유산소 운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걷기가 최고예요. 달리기는 무릎에 체중의 3-5배 압력을 주지만 걷기는 1.5-2배 정도의 압력만 가해져요. 충분히 빠른 속도로 팔을 힘차게 흔들면서 걸으면 달리기 못지않은 심폐운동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경사진 길을 오르거나 내리면 근력 강화 효과까지 더할 수 있고요. 둘째, 수영이나 아쿠아로빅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거의 없는 완벽한 운동이에요. 물의 부력이 몸을 받쳐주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가 약한 분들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심폐 기능을 강화하면서 전신 근육을 고르게 사용하고 특히 부종 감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셋째, 자전거 타기도 좋은 선택이에요. 실내 자전거는 날씨나 미세먼지 걱정 없이 꾸준히 할 수 있고 야외에서 타는 자전거는 풍경을 즐기며 즐겁게 운동할 수 있어요. 무릎에 체중 부담이 거의 없기 때문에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하체 근력과 심폐, 지구력을 키울 수 있죠. 가장 중요한 것, 운동 전후 스트레칭과 회복. 많은 분들이 운동 자체에만 집중하고 운동 전후의 준비와 마무리를 소홀히 해요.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이 과정이 운동만큼이나 중요해요. 1. 스트레칭과 워밍업. 운동 전 5-10분 정도의 가벼운 스트레칭과 워밍업은 근육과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 부상 위험을 크게 줄여줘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근육과 힘줄의 탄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몸을 풀어줘야 해요. 제자리 걷기, 가볍게 팔 돌리기, 몸통 비틀기 같은 동적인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좋아요. 2. 운동 후 쿨 다운과 정리 스트레칭. 운동 후 갑자기 멈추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운동 강도를 서서히 낮추는 쿨 다운 과정이 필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분 정도 정적인 스트레칭으로 운동했던 근육들을 부드럽게 늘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통을 줄이고 회복 속도를 높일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분의 안타까운 사례, 그리고 위험한 운동들에 대한 진실을 들으면서 혹시 나도 저렇게 운동하고 있었는데 하고 놀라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의 변화에 귀를 기울이고 현명하게 운동하는 것이에요. 젊었을 때 하던 방식대로가 아니라 지금 내 몸에 가장 좋은 방식을 찾아야 해요. 과한 욕심은 잠시 내려놓고 꾸준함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는 거죠. 이제는 얼마나 많은 양을 하느냐보다 얼마나 안전하게 꾸준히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건강해지려는 여러분의 진심을 응원합니다. 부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몸을 망치는 운동이 아닌 몸을 살리는 운동으로 즐겁고 건강한 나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